또 한 주간을 허락하셔서 시작되는 새벽입니다. 여호와께서 새벽에 우리를 도우시리라 하셨사오매 이 새벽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심령을 단비로 채워 주시옵소서. 또 오늘은 팔십다섯 명의 두레 가족들이 일본 후쿠오카를 방문하는 날입니다. 금요일 돌아올 때까지 <coughs> 성령께서 함께 하옵소서. 또 일주일 동안 제단을 지킬 우리 박성규 목사님 영역을 더하셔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열성을 다하게 하시고 성도들에게 감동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제단을 주님이 늘 함께 하셔서 하늘이 열리는 신령한 제단 되게 하옵시고 기도가 응답받아 병자가 낫고 상한 마음이 치유되고 낙심한 자가 새 힘을 얻는 복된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레수도원 일꾼들, 일 단지, 이 단지 귀한 우리 주민들, 두레국제학교, 농장 모든 부서부서마다 주님이 함께 하셔서 임마누엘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감동과 감화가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 말씀. 이십일 장 이십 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일 절 말씀. <clears throat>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마는 성경 원문에는 하늘들과 땅을 지으셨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땅은 단수고 하늘은 복수로 나오느냐? 왜 하늘들과 땅이냐? 유대인들의 우주관이 하늘이 세 하늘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밤에 별이 보이는 이 하늘이 첫째 하늘이고 온 우주, 은하계, 태양계 모든 우주가 둘째 하늘이고 셋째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천국을 셋째 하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울 서신에 내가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을 다녀왔다, 천국을 다녀왔다는 말이 됩니다. 셋째 하늘을 다녀와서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비한 체험을 했다. 그걸 십사 년간 마음에 품고 있다가 십사 년 만에 간증 겸해 고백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그렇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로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천국장이라고 부릅니다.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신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 전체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데서 시작해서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지으신 말씀으로 마무리됩니다. 특별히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창조, 독일어로 창조를 쉐풍이라 그럽니다. 창조로 시작해서 성경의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 이십이 장 <clears throat> 이십 절 말씀, 성경의 마지막 장 마지막 구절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이 마지막 구절이 됩니다.
이십 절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다시 오시는 주님, 재림신앙으로 끝납니다. 그 재림이 이제 성경의 용어로 파루시아로 나오기 때문에 성경은 창조 쉐풍에서 시작해서 재림 파루시아로 끝이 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성경 마지막 책 마지막 장 일 절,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늘나라의 생명강. <clears throat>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에서 생명강이 나오는데 성경 마지막 장 이십이 장에서 생명수 강이 다시 등장합니다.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생명나무. 창세기 첫 부분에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나왔다가 창세기 삼 장에 인류가 죄를 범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뒤로 성경에서 생명나무가 사라집니다. 사라졌다가 성경의 맨 마지막 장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다시 생명나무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볼 때에 창세기 첫 부분의 생명나무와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의 생명나무, 그 사이에 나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십자가 나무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가 이르기를 성경은 나무 세 그루의 이야기다. 창세기 첫 부분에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생명나무, 중간에 십자가 나무, 이 세 그루 나무의 이야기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말씀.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계시란 말이 성경 원문의 아포칼립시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포칼립시스. 하나님이 보여주심으로 알게 되는 계시입니다. 계시. 그래서 세상에 많고 많은 종교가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사람이 수행하고 도 닦고 찾아가는 수행 종교. 둘째는 하나님이 드러내 보이심으로 아포칼립시스를 통해서 알게 되는 계시 종교. 두 가지 종교가 있습니다. 불교 같은 도교 같은 이런 종교는 수행 종교입니다. 사람이 금식하고 도 닦고 수행해서 깨달음에 이르는 종교가 이제 수행 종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시작된 기독교가 계시 종교 혹은 은혜 종교라 합니다. 자, 일 장 일 절 다시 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사도 요한이 이때 백오 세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다른 제자들은 다 삼십 대, 사십 대 순교로 끝났습니다. 마지막 천수를 누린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백오 세에 이르러서 그도 밧드모스, 성경은 밧모섬에 귀양살이 갔는데 사도 요한이 목회하던 곳이 터키 지방 에베소 바닷가에 있는 조그만한 도시입니다. 거기에서 목회하다가 귀양을 밧모섬, 페트모스 섬에 귀양살이 갔습니다. 귀양살이 하면서 조그마한 굴 속에 들어가서 밤낮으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환상 중에 받아가지고 본대로 쭉 말하면 옆에 있는 시종, 요즘 말하면 비서가 다 받아 적었습니다. 이게 이제 요한계시록이지요. 이 절 말씀, <clears throat> 일 장 이 절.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삼 절이 요한계시록의 아주 핵심이 되는 구절입니다. 우리 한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듣는 자, 읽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왜? 이, 읽는 자는 이해가 가는데 듣는 자란 말은 무슨 말이냐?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그 당시에 사도 요한이 그 초대교회 일곱 교회에 편지로 보냈습니다. 보내면은 그때 교인들이 뭐 글을 모르는 분이 많고 노예도 많고 하루 종일 노동에 시달리다가 저녁낮을 해거름에 일을 마치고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계시록을 마당에 둘러앉아서 화톳불을 피워놓고 빙 둘러앉으면은 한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읽습니다. 읽으면 모두 팔짱을 끼고 눈을 지그시 감고 아멘, 아멘 이 듣습니다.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이십이 장으로 되어 있는데 각 장마다 길이가 비슷합니다. 왜 길이가 비슷하냐?
일회 낭독용으로 쓰여졌습니다. 첫날 저녁에는 계시록 일 장을 읽고 아멘 마치고, 둘째 날에 이 장을 읽고, 그래서 이제 이십이 장까지 그걸 읽으면은 이제 화톳불가에 둘러 앉아가지고 이제 듣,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때, 종말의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때. 이 때라는 거에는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 하나님을 조롱하는 사람들은 심판의 때입니다. 목숨 걸고 순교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은 축복의 때입니다. 같은 때지만은 한쪽에는 멸망 심판의 때, 한쪽에는 구원과 해방의 때, 이 때입니다. 때가 가까웠으니 이 아포칼립시스, 계시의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요한계시록이 주인공이 예수 그리스도지요. 사 절입니다. 사 절. 일 장 사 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예수 그리스도, 요한계시록의 주인공이고 성경 전체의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옛날부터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그런데 요한계시록 중간쯤 가면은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세 번째는 빠집니다. 전에도 계셨고 지금 계시는 장차 오실 이 말은 요한계시록 중간에 가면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 일곱 교회에 대해서 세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일곱 교회. 그 여기서 아주 해석들을 요란하게 합니다. 첫째는 소아시아, 지금 터키 지방에 있는 초대교회 일곱 교회, 서머나교회, 에베소교회, 버가모교회, 필라델피아 교회, 뭐 이렇게 일곱 교회 보낸 편지. 두 번째는 예수님 때로부터 재림하실 때까지 이어지는 교회를 일곱 시대를 나누어서, 예를 들어서 뭐 초대교회는 에베소교회, 중세 타락한 교회는 무슨 교회, 이런 식으로 일곱 시대를 이어지는 교회를 일곱 교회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이제 해석을 너무 복잡하게 하면은 곁길로 나가기 쉽지요. 우리는 그냥 소박하게 소아시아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다. 그 일곱 교회가 불행하게도 우리가 성지순례를 갈 때에 희랍, 터키 일곱 교회 지역을 순례하는 성지순례가 있습니다. 일곱 교회를 돌아보고 밧모섬, 페트모스 섬에도 가보고 도는 성지순례 보면은 안타까움을 느끼는 것이 초대교회 성지였던 일곱 교회가 그 뒤에 그 지역이 이슬람이 들어와가지고 전부 이슬람화되어 버렸습니다. 지금은 옛날 교회 벽이나 말뚝만 남아있지요. 그런데 그 일곱 교회가 세계교회 전체를 상징하는 말이다. 또 그 당시에 일곱 교회다. 또 세 번째 말씀드렸듯이 오고는 시대에 일곱 시대를 대표하는 교회다. 그렇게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은 칠 절입니다. 일 장 칠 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거는 사도행전 일 장에 예수님이 그 올리브 과수원에서 백이십여 명 제자들, 초대교회 교인들이 보는 자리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보고 감동해서 보고 있는데 이와 같이 다시 구름 타고 오시리라. 그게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에서 이루어지는 거지요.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사도행전 일 장에서 구름 타고 승천하셨으니까 다시 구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팔 절 말씀. 주 하나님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 전능한 자 다 하시더라. 알파와 오메가. 알파, 이제 헬라어의 영어의 A에 해당하는 게 알파, 오메가는 영어의 마지막 Z에 해당하는 게 오메가입니다. 알파와 오메가라. 옛날에 있었고 전에도 있었고 이제도 있고 장차 오시리 전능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밧모섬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지도상의 Patmos Island, 그 지중해에 에베소시 앞바다에 있는 밧모섬, 우리나라로 말하면 울릉도 같은 그런 거제도 같은 그런 섬, 밧모섬, 패트모스 섬에 유배 생활하면서 그 계시를 보는 겁니다. 십 절 말씀, 주의 날에, 주의 날, 주의 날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를 괴롭힌 자들에게는 심판의 날, 주님을 따르고 순교하고 믿음을 지킨 자는 축복의 날, 주의 날이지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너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 이름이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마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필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일곱 교회에 이걸 보내라 지시했습니다. 그 일곱 교회를 보내라 하시는 이가 십이 절 말씀, 몸에 돌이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렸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으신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금은 왕을 나타내는 옷이 금띠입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입니다. 일곱 교회를 순례하시는 교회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금띠를 띠고 일곱 교회를 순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참 무궁무진한 책이지요. 우리 한국교회 대선배 중에 김익두 목사는 평양 깡패하다가 예수 믿고 큰 종이 된 분인데 요한계시록을 만독했다. 만독. 계시록을 만 번이나 읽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부흥회를 전국에 다니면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기 시작하는데 계시록을 통해서 계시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왕이신 그리스도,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의 마지막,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을 이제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일곱 교회를 순방하시면서 교회를 격려하고 성도들을 돌보시고 응답하는 계시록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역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계시록 일 장 삼 절에 듣는 자와 읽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였사오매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킴으로써 그 축복의 반열에 우리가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내가 오늘 일본 가서 돌아올 때까지 박성규 목사님이 예배를 인도하시겠습니다. 박 목사님 잠깐 일어서 주실까요? 우리 박성규 목사님 일부러 이렇게 시간 내서 오신 일주일 동안 같이 은혜 나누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환영합시다. 저는 그러고 같은 차로 가실 분은 요 앞에 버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른 타겠습니다.